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 자전거가 당신을 밟고 갑니다. 따르릉 따르릉 비켜주세요. 비켜! 하하. 자전거를 역시 사람을 치워야 제맛. 우후! 따르릉 따르릉 비키세요! 떡하니 자전거가 앞을 지나가고 있는데 어딜 감히 사람이 길을 막는. 피했네. 운 좋은 놈들. 저 사람인가봐. 안녕하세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랑 대화 좀 하시죠? 대화. 아니 그 대화가 아니라. 미용실 있다. 미용실. 미용실 한번 가볼까? 이발을 하러 왔어요. 저 멋진 머리 해보자. 우둔. <laughs> 와, 무료. 이게 무료야? 가자! 화끈하게 밀어보자. 더블 풍성한 수염. 오, 이거 무료다. 무료로 가자. 오, 간지 나는데? 개멋있어. 아, 맞다. 양복 입고 오라 했지? 참. <laughs> 근데 이 얼굴에 양복 입어도 점잖게 보이지 않을 것 같은데. 저 차 좋다. 이 차 좋다. 잠시만요. 야, 마 안 내리나? 마, 내 얼굴 보고도 안 내리나, 마. 마, 내 양복 하나 필요한데. 양복 있나? 양복 있냐고. 내가 보기엔 없는데. 마, 양복도 안 파는 게 옷. 말이 안 나서 패스다. 잘 있어라. 마, 똑같은, 아까 봤던 놈이 똑같은데. 마, 네 쌍둥이가. 마, 말을 해라. 손짓 하지 말고. 내가 우스워 보이나? 어? 내가 우스워 보이냐고. 안녕하세요, 아저씨. 그 옷 굉장히 멋있는데 저한테 주실래요? 옷을 벗으세요. 살고 싶다면. 당신은 어리석은 선택을 하셨군요. 당신은 저 세상을 선택했습니다. 빠이빠이. 어? 난 똑같은 머머리다. 안녕 친구? 어때? 머리 그렇게. 양복 사러 왔는데요. 양복이다. 오호. 너무 비싸다. 근데 못 사. 돈이 없어. 나 걔 거지야. 아니 미친? 마, 내가 양복 사러 왔는데 돈이 없다 아이가. 그래서 널 때려 눕히고 하나 훔치려고 오케이, 택시 빨리 오네. 뭐야? 아니 F 한 번만 눌렀는데 탈취했어. 택시 일을 할 수 있대요. 갑자기 택시 운전사 됐음. 아빠가 손님을 두고 왔어. <laughs> 그래서 다시 가야 돼. 감동 실화. 택시 운전사 2018년 8월 24일 미개봉. 두둥. 진짜 울 뻔했네. 와. 고양이다. 아, 고양이. 뚱냥이 뚱냥이. 친구들 친구들. 뭐야, 그냥 지나가네. <laughs> 아, 맞다. 이 사람 뭐야? 깜짝이야. 쫓겨난 것 같은데? 저 사람이랑 사진 찍어야지. 뭐야? 어? 이거 뭐 이상한데? 사진 좀 찍을게요. 너 멀리 있는데? 벌거벗은, 아! 아줌마! 아, 진짜. 샵, 벌거벗은 남자와 한 장. 아, 지나가지 마세요. 사진 찍고 있잖아요. 다시. 샵, 벌거벗은 남자와 한 컷. 찰칵. 예. 술 한 잔만. 후후. 좋구만. 한 잔 더. 좋구만. 한 잔 더. 잠깐만. 나 갈 것 같아. 세상, 세상 흔들린다. 좋구만. 좋아. 과연 프랭클린 머리는 뭐가 있을까? 오, 이거 괜찮은데? 무료다, 이것도. <laughs> 오, 깐지. 머리 아주 잘하시네, 여기. 아줌마, 사진 같이 찍어요. 좀 흑백 감성. 오케이. 아줌마, 김치. 찰칵. 오케이. 오, 사진 잘 나왔다. 트레버 머리는 뭐가 있는지 궁금하잖아. 와, 여기 나줌마 똑같아. 와, 삼쌍둥이. 저 머리 좀 해주세요. <laughs> 예. 오, 멋있는데 열심히 끌어모았지만 가리지 못했죠. 수염 만들어주세요. 와, 그냥 이거는 수염이 있는 게 아니라 수염을 걸친 것 같아. 삐죽 튀어나온 입에다 수염을 걸친 것 같아. 아줌마를 한번 또 찍어야지. 유다. 찰칵. 오, 알라모 문신 스튜디오. 아, 벌거벗고 있어. 아니 미친 새끼 돼지. <laughs> 똥꼬 뭐야, 똥꼬. 일단 새끼 돼지로 갑시다. 나 하나도 안 보여. 청청 간지로 가자. 샵 올림머리, 샵 청청, 샵 수염 걸치기, 샵 fuck you. 찰칵. 이게 무슨 인싸 만들기냐고? 이거 만든 사람 아싸 아니냐고요? 아닌데요. 저는 초 인싸라고요. 네, 인스타 잘 몰라요. 아싸라 가지고.